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은 바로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바로 그런 엄청난 마인크래프트 신기한 사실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시간에서는 늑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이번 두 번째 시간에서는 좀벌레에 대한 신기한 사실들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일단은 먼저 첫 번째 사실입니다. 일단 먼저 세팅을 좀 해줘야 돼요. 일단 이쪽에 돌 블럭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좋았어. 그리고 이 주위에 어, 좀벌레를 마구마구 소환해줍니다. 이렇게. 이 하얀색 보이십니까? 이게 뭐냐? 바로 좀벌레가 이 돌블럭 안에 들어간 겁니다. 진짜예요? 방금 죽은 거 절대 아닙니다. 왜냐? 왜 확신할 수 있냐? 분명 제가 여기 넣은 거, 여기에 설치한 거는 분명 돌블럭이야. 근데 분명 이쪽 두 블럭에 좀벌레가 들어갔죠? 이거를 잘 보시면 돌몬스터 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좀벌레가 돌블럭 안에 들어가면서 이, 어, 이 돌블럭 안에 좀벌레가 들어가면서 아무튼 들어가면서 이렇게 돌몬스터 알이 됐다는 거. 첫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와우. 자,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사실입니다. 자, 일단은 이 두 블럭에 좀벌레들이 들어갔죠? 근데 말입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좀벌레를 때린다면? 아, 뭐야? 왜 쟤가 나오... 왜 네가 나오니? 얘가 나와야 돼. 다시. 이런 식으로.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위에 있는 좀벌레를 때린다. 그러면 이거 이 몬스터 안에 꽁꽁 숨겨져 있던 그 좀벌레 갑자기 나와가지고 어, 맞은 좀벌레를 도와줍니다. 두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와우. 자, 이번엔 세 번째 사실입니다. 일단 여기선 준비물이 좀 필요한데 바로 준비물은, 준비물은 돌과 그리고 돌몬스터 알입니다. 자, 일단 이 두 블록으로 말을 하자면 돌 맞지 이거? 일단 이 두 블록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차이점 먼저 알아볼게요. 일단 차이점 첫 번째 뭐냐? 여기서는 좀벌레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는 좀벌레가 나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차이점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게 이번 저기 어 세 번째 신기한 사실들의 가장 주된 요소예요. 뭐냐면 자, 이렇게 기존의 돌블럭은 손으로 캐기 더럽게 힘들어요. 매우 힘들어요. 하지만 여기 있는 돌몬스알은 깨기가 매우 매우 쉽... 어, 어우, 쉣. 어우, 씨. 어. 아, 때, 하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이렇게 매우 깨기가 쉽습니다. 바로 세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물론적으로 어, 물론 어, 이게 뭐가 있니? 어, 뭐 이, 이것도 다 꺼내볼게요, 님들. 뭐 조약돌, 그리고 이끼 낀 돌 어딨니? 이끼 낀 석재벽 여기 다 있네. 물론 말입니다. 물론 어, 하나하나 됐어. 자, 물론 너가 왜, 아무튼 물론 이런 다른 블럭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조약돌도 당연히 이건 기존의 조약돌이기 때문에 깨지, 잘 깨지지 않겠죠? 아무튼 세 번째 이런 이런 어 됐다. 아무튼 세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와우. 그럼 바로 네 번째 사실입니다. 일단은 먼저 어 여기 좀벌레를 소환해줍니다. 여기 있는 모든 블럭들은 돌몬스알입니다. 좀벌레 어딨니? 여기 있다. 어, 왜 버렸어? 자, 이렇게 좀벌레를 소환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사실입니다. 일단은 자, 일단은 아까 보셨다시피 주위에 있는 좀벌레를 때리잖아요. 때리면 그 몬스터 아래에 숨겨져 있던 좀벌레가 갑자기 나와서 맞은 좀벌레를 도와주잖아요. 아까 첫, 두 번째 사실에서 보셨죠? 근데 말입니다. 만약에 좀벌레를 한 방에 죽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뭐야? 왜 한 방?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이런. 자, 이번에는 한 방에 죽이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검을 쓰도록 하... 아, 뭐, 나, 날카로운 오 다이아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좀벌레를 한 방에 죽인다면 여기에 있는 좀벌레들이 나와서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면 한 방에 때리면 당연히 좀벌레가 나와서 맞은 좀벌레를 도와주겠죠. 바로 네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사실입니다. 일단 다섯 번째 사실은 준비물이 좀 필요합니다. 음, 일단은 어, 곡괭이 꺼내주고 섬세한 손길 꺼내주고 그리고 모루. 그렇지. 뭐야? 오케이. 그리고 이거 돌모살.
그리고 곡괭이. 좋았어. 자, 일단 한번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돌못살이죠? 근데 이거를 그냥 곡괭이로 깨면 당연히, 잠깐만, 님들 님들 방금 봄? 손으로 캐는 거랑 그냥 곡괭이로 캐는 거랑 다를 게 없어. 와, 그랬던 거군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닙니다. 그냥 곡괭이로 캐면은 돌못살에서 돌못살에서 좀벌레가 소환됩니다. 근데 섬세한 손길, 섬, 섬세한 손길 맞지? 섬세한 손길 다이아 곡괭이로 이걸 캔다면 그냥 블록화 되는 거예요. 그냥 아이템화 돼요. 근데 이게 뭐냐? 돌블럭입니다. 저는 말입니다, 분명 돌못살을 섬세한 손길 곡괭이로 캤거든요? 근데 돌이 됐어요. 과연 사라진 좀벌레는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다섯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좋았어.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섯 번째 사실입니다. 일단은 좀벌레는 말입니다. 어, 일 점 팔 버전에서는 엔더 포탈 그리고 소울 샌드에서 지식 데미지를 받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하지만 상위 버전에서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클리어 쳐주고, 뭐야, 일단 상위 버전에서는 어 일단은 먼저 엔더 포탈 그리고 어, 소울 샌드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좀벌레 보시죠. 일단 엔더 관문과 그리고 뭐야 이거 소울 샌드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좀벌레를 소환해 보도록 하죠. 상위 버전에서는 이렇게 좀벌레가 엔더 포탈의 데미지를, 지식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예. 근데 소울 샌드에서는, 아, 소울 샌드에서는 데미지를 받습니다. 지식 데미지를. 일단 상위 버전에서는 안되고 일 점 팔에서 되는 이유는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 점 칠 점 십에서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일 점 칠 점 십에서도 엔더 포탈에, 엔더 포탈에서 좀벌레 지식 데미지는 받지 않더라고요. 그게 왜일까요? 과연? 일 점 팔 Easter egg인가요? 아무튼 마지막 여섯 번째 사실이었습니다. 와.
어, 뭐 이렇게 오늘 뭐 좀벌레에 대한 신기한 사실들 여섯 가지를 한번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뭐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음, 일단은 뭐 아마 제가 볼 때는 모르는 그런 부분이 좀 더 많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저도 이거를 연구, 일단은 뭐 조사하면서 일단 몰랐던 사실이 되게 많았거든요. 어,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